우리 조갑제 대표님이 최근에 이재명 대표와 식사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그 비공개로 만나신 거죠, 그러니까?
아니, 어제 비공개로 만났는데 언론에 뭐 저는 아, 보도가 됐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겠는데, 아, 정규재 전 한국경제주필하고 같이 만났어요.
예. 썼어요? 누가? 예, 예, 공개를 해주시는 건데. 예, 한판 승부에 단독으로 공개해 주시면. 예. 아, 세 분이서 드셨군요. 예.
어, 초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비공개로 했고 뭐 기자들도 없었고
예. 예. 예, 예.
음.
들어갈 때 나올 때 기자들 없었는데
음.
음.
언론에 보도됐으니까 어, 뭐 제가 한 이야기만 하, 전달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저는 하나 걱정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이재명 어, 전 대표를 만나면 꼭 물어볼 게 있었는 게, 이 세종시로 천, 천도한다는 이야기가 막 나오잖아요.
음. 아, 네네네네네.
음.
세종시로 천도하는.
음.
근데 이재명 어, 후보는 일단 용산에 갔다가 거기서 근무하는 사이에 청와대를 고쳐가지고 청와대로 가겠다.
음. 음, 음. 예.
거기서 어, 세종시로 헌법을 개정하든지 해가지고 합법적으로 세, 아, 그래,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어, 물어보니까 헌법을 고쳐서 가면서까지 세종시로 옮기는 것을 상당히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합의가 되면, 예, 예. 예. 아, 그 대화 맥락 속에서 파악하신 거는.
음.
예, 그 과정에서 무슨 국론 분열이 일어날 거니까, 특히 수도, 자꾸 충청도 표만 의식을 하는데 그 문제가 본격화되면은 수도권의 민심이 어떻게 돌지 모릅니다.
음. 예, 예, 예. 음. 서울 사람들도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하다가는 임기 초에 중요한 걸 못하게 된다.
예. 음. 예, 예, 예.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하.
그리고 저는 뭐 그동안에 이재명 비판을 참 많이 한 사람인데
예.
음.
<laughs> face to face로 만나보는 거는 어, 처음이었어요.
어떠셨어요? 직접 보시니까.
명랑한 사람이 <laughs> 아, 쾌활한 분이라서
아, 명랑, <laughs> 아, 명랑한 분이었어요? 어, 아까 저희가 이 부에서 김민석 최고가 유쾌한 토론 같나? 뭐 이렇게 봤는데 명랑한, 그 비슷한 맥락이 있네요.
뭐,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이름을 잘 지었다고.
어떤 이름?
이재명.
이슬 제자 밝을 명이거든요.
아, 이재명.
예, 그러니까 이 명자가 이게 보통 명자가 아니라 그거는 하나는 어, 태양 아닙니까?
예.
또 하나는 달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천성이 쾌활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동안의 사법 리스크로부터 오는 그 스트레스를 <laughs> 견딘 것 아니냐.
음.
그래서 제가 그 이름 잘 지었다고.
그때 아, 이름 잘, 이름.
그러고 이게 지금부터 농담이 아닌데, 한자로 이름을 지으면은 이런 속설이 있습니다.
예. 예.
그 이름대로 간다는 설이 있어요. 그게 숙명이 된다는 거지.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만약 대통령이 되면은, 만약 대통령이 되면은 한자 교육을 학교에서 다시 해, 해주게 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아. 예. 예. 음.
왜 이야기를 했냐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마지막에 한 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음.
왜곡된 한국사 교과서를 국정 국사 교과서로 바꿨어요.
음.
예.
예.
그리고 교육과정에서 한자 교육하도록 집어넣었습니다.
예.
그때 황우여 교육부 장관이었어요.
음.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등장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게 국사교과서 폐지 그리고 한자 교육 폐지였어요.
음. 예. 음. 아하.
저는 그걸 보고 국사교과서 폐지는 그 사람의 이념적 가치라 이거죠.
예.
뭐 그건 그렇다 하더라도 미래 세대를 위한 우리 정상적인 한국어를 교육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욕을 먹어가면서 만든 그거는 이어가서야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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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교육, 교육, 교육을 망친 사람이라고 봤는데 뭐 이재명 대표는 상당히 이해하는 입장이더라고요.
음. 어, 그렇군요.
거기에 대해서는.
수용적으로 들으셨군요.
예.
역시 또 우리 유시민 작가 앞에서도 우리 대표님이 한자 교육을 강조하셨는데 오늘도 강조해 주셨고
예.
아하.
저를 처음 만났을 때도 박재홍의 제자가 무슨 제자냐.
아.
<laughs> 홍이 무슨 홍이냐 이렇게.
어, 저도 저도 개명을 좀 해야 되겠네요.
아니, 지금 이름 좋잖아요.
<laughs> 아, 기인 괜찮아요?
특이자에, 특이자에 어질인자 맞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아, 근데 사실 이 지지율이 낮은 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런 지지율이면 명랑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laughs> 드네요.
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이재명 후보는 지금 조갑제 대표님 그리고 정규재 주필 이렇게 보수 대표 논객들 만나시니까 나중에 뭐 국민의힘 후보 누가 되든 그분들도 유시민 작가를 만날 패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요.
아하하하하.